가성비 보조배터리 BEST 3. 다양한 모드로 충전 속도 UP. 손안에 강력한 에너지를 제공하는 UGREEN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외출할 때 배터리가 부족해서 불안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휴대폰을 빠르게 충전하기 어려웠던 경험이 있나요? UGREEN 55W 파워뱅크 1000mAh가 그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 고속 충전 기술 덕분에 외출 시 배터리에 대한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샤오미 미 시리즈와 레드미 노트에 최적화되어 있어서 양방향 급속 충전이 가능하여 휴대폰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죠. 작고 휴대성이 뛰어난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작은 크기의 편리함과 유용한 정보 표시 기능이 정말 유용했다고 말합니다. UGREEN이 최고입니다 라는 찬사도 있었는데요. 이제 손안에 강력한 에너지를 담아보세요. UGREEN 파워뱅크였습니다. 놀라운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 기기를 사용할 때 충전이 불편하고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서 고민 중이신가요? 그런 분들께 VIVO 5만 mAh MagSafe 무선 고속충전 보조배터리를 추천드립니다. 이 보조배터리는 무려 5만 mAh의 대용량을 자랑하며 MagSafe 기술을 통해 여러 기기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최대 120W의 입력과 양방향 급속 충전 기술 덕분에 불필요한 대기시간은 줄어들고요. 금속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이미 사용해본 분들은 충전 속도와 효율성이 뛰어나다고 극찬하고 있답니다. VIVO 보조 배터리로 이제 끊김없는 충전 라이프를 즐겨보세요. 어디서든 빠르게, 가볍게 충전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아이폰 사용자 여러분, 무겁고 부피 큰 충전기 이제 그만 사용하고 싶으시죠? 느린 충전 속도로 답답한가요? Vention 35W Qi2 보조 배터리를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1000mAh 대용량과 최대 15W 무선 충전을 지원해 빠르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케이블 내장과 디지털 디스플레이 덕분에 어디서든 편리하고 효율적인 충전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완벽하다고 이야기하며 무선 충전 시 약간의 발열이 있지만 70% 이상일 때 사용하면 문제없다고 해요. 마그네틱 부착 기능도 좋아 유선 충전 후에도 만족스럽다고 합니다. 지금 Vention 35W Qi2로 스마트한 충전을 경험해보세요.